오늘은 이미은 양이 처음으로 운전을 하는 날입니다. 오늘의 목표는 처음 운전해서 이케아까지 가기입니다. 이렇게 이케아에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편안한 여행이었습니다. <laughs> 가자. 잠깐 저기 앞에 설래?
아니,
침대랑 프레임 매트리스, 테이블. 생각보다 엄청 넓다. 30만 원인데?
1300이잖아. 이거 너무 비싼 거.
응. 이렇게 비싼 거.
저희는 사실 이케아에 두 번째 오고 있는데 아직 집은 없습니다. 없는데 <laughs> 이케아는 계속 오고 있어요. 집에 들어가면 쓸 물건들이 한가득 쌓여 있습니다. 그걸 옮길 생각하니까 또 너무 힘들긴 한데 그래도 제일 이게 기쁜 일인 것 같아요, 이분한테는.
셋? 좀 먹을래?
이케아는 올 때마다 느끼는 건데 진짜 빡셉니다. 체력적으로 너무 힘들고 너무 봐야 될 것도 많고 좀 힘든 쇼핑몰인 것 같아요.
스라와이트 이런 거 파네? 나는 학교 없지, 여보?
어?
아, no, thank you.
예.
와, 5불만 쓰기 성공.
와, 근데 이케아에서 식사를 할 때 팁은 기본만 먹는 겁니다.
우와, 좋은데?
기본만 먹으면 한 뭐 진짜 저렴하게 식사를 할 수 있는데, 만약에 뭐 음료 추가에 뭐 사이드 추가에 뭐 이렇게 하면 레스토랑에서 먹는 가격까지도 나옵니다. 이게
괜찮은데? 5불.
5불.
짱이다.
이게 5불입니다. 5불이면 치즈에 미트볼에
맛있다. 응.
스파게티까지?
응. 응.
아, 미트볼이 아니구나. veggie ball이구나.
응. 그때는 이게 없었어.
안해. 못생겼다.
예뻐. 아까 테이블에 거기 깔려있는데 예뻤어.
안해.
빨리 이거 잘라주라.
뭘 더 짜.
스스로 잘라가야 돼.
종이에 써서 그 information에 가지고 가면 필요한 물건들은 이제 배달을 합니다. 그 배달이 안 되거나 스톡이 없는 물건들은 안내를 해주거든요. 그리고 이런 종이를 줍니다. 전부 다 배달 시간이나 다 적혀 있고 가격이랑 다 적혀 있는 곳이고, 이거는 배달이 오고 안 되는 물건은 지금 픽업하러 가겠습니다. 재고가 없는 물건은 또 언제 무슨 요일에 들어오는지 알려주기 때문에 뭐 굉장히 편리하게 잘 친절하게 설명을 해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배송료가 지금 저희가 한 3,000불 정도를 샀는데 3,000불 침대, 뭐 장롱 이런 거 전부 다 포함해서 배송료가 89불 정도밖에 안 나왔거든요. 굉장히 생각보다 저렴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만족스러운 이런 이케아의 그런 물류 시스템이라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있는 물건들 지금 3,097불. 저번에 와서 한 또 1,000불 정도 샀거든요. 그거 다 배달해도 한 90불 정도면 굉장히 괜찮죠. 배송지가 여기서 트럭으로 1시간 반 정도 가서 짐을 다 내려주는데 89불이면 호주에서 굉장히 싼 겁니다. This one for delivery.
너무 어두워서 그런가?
Let me make it brighter.
자,
이케아 오면 이 가방 필수지.
이걸 또 사다니.
거기서는 그릴 공간이 없었잖아.
마지막 관문인 아이스크림. 어?
그치, 여기서 떠먹으래.
야. 아, 그래? 이로써 이케아 쇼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경상도 존이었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자기가 한마디 해줘.
안 해, 빨리 가. <laughs>
좋아요, 구독 한 번만 해줘.
안 해.
그러면 해줄 것 같단 말이야.
아, 싫어.
한 번만 해줘.
응. 빨리 흐른다고.
좋아요와 구독 한 번만 해. 좋아요와 구독 한 번만 해줘.
안 해.